안녕하세요, 심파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구독, 씨. 아, 구독, 구독, 씨.
있어. 그거 같은데.
자, 여기 하나. 어우, 몽, 몽크나이.
몽그나이.
나이.
몽구나이구만. 좋았어.
몽그나이.
라이카니가.
자, 음악을 한번 해봐.
어, 몽구나이 좀 날아간다.
헐.
있다.
어, 있다. 옆으로, 먼저 옆으로. 야, 몽크나이 네 명 포스코 다 가는데? 그거 빠져야 되지 않겠나?
야, 그럼 일단 네 쪽으로 간다.
빠진다고?
내 쪽은 아무도 없어, 여기.
내, 쪽, 내 쪽도 없긴 해.
이 번에 있어.
아니다, 내 쪽 온다.
야.
싸워서 이겨야지.
이 번에 내렸다.
어.
눈 없는데. 오케이. 어디? 사 번?
어딜 들이대, 이 새끼가 이거.
야, 이거 녹, 녹화된데 욕하면 안 돼.
괜찮아요.
새끼가 여기나?
아니요?
이 자식아. 친구야.
지금 어디 가 붙어줘야 되는 데 있어요? 어디 가든 다 늦었겠죠?
몽, 몽나이 네 명 내렸잖아, 거기.
아, 그래요?
나머지 세 명 있을 텐데.
한 명 죽이고 째는 중.
오케이.
아, 직접 안 들어보고 도망가. 어, 개머리판 하나 남는다.
아, 눈이 없네.
어?
왜, 왜?
왜, 왜, 왜?
왜 문이 열렸어 여기?
애들 내렸겠지 뭐. 저기, 저기 바짝 올랐다 니 잡으려고 지금 현상 수배범이 아니에요?
아, 나 내리는, 나 내리는 거 봤으면은
왜 여기 문이 열려있지?
현재 아직 있을 것 같은데, 그쵸?
야, 이쪽, 이쪽 언덕으로 간다, 한 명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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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 명 지나가는 거 봤다.
아, 붙어줘야 돼. 베릴이라서 불안한데 지금.
형님, 그 소리, 소리 나면 바로 말해주세요. 싸우지 말고. 어, 잠깐만. 와, 쉣끼, 쉐끼루. 바로 앞인데? 와, 쉐끼루. 여기
삼 번 핑 오케이. 그럴까 빼고 갈게.
조심하세요. 일단 저 살짝 뺐어요. 어, 저 보인다. 나무 뒤에 슬쩍슬쩍 하더라고요.
옆에 있다. 저게.
아, 지금 구상이 없어서 죽으면 안 되는데. 어, 잠깐만, 내 앞에. 쉿.
그냥 심파 쪽에서 뛰어가고 있어. 좀만 천천히.
어, 날 쐈네.
기분
일단 하나 기절.
옆에 있네.
이제 좀 계속 계속
일단 하나 기절.
아까 핑 찍은데 삼 번 핑에 있었다.
예.
응.
이쪽 커버 돼요?
나 지금 니, 니 뒤에 있어 지금.
지금 가고 있어 좀.
오케이. 그, 거기, 어우, 잠깐만, help.
말칸이 한 번에 있었. 그럼 우리 지금 몇 명 잡았어?
살린다, 지금. 오케이, 둘 기절. 하나 더 기절.
몇 명 남았냐고 그래.
어, 잠깐만.
라스트야?
라스트 남은.
둘, 둘 기절 시켰어요, 지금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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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, 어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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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, 끝, 끝.
이 새끼가 나를 보고 있었구만. 좋았어.
좋았어. 계속 뛰다가 막 끝났구만 이거.